나이 먹고 돌아보면 오그라들고 흑역사일 것 같지? 나중에 곡 쓴다고 흑역사 아닐 것 같니? 아, 오케이. 잘 들었습니다. 목소리 너무 좋으셔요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다음 분 가볼게요. 유이 맞습니다. 훈수 부탁드려요. 죽여주세요. 어? 실기? 어? 잠깐만. 이분 봤었나?
수없이 많은 날들과 수없이 많은 사람 중에 하필
그래 그래. 나 고삼 때 보는 것 같구만. 실음과 홀로 실기를 치셨다고 하니 제가 조금 실음과 눈높이에 맞춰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
그마저 다른 추억이 되어버릴 것 같아.
사실 지금 실기를 끝마친 고삼이면 폼이 가장 좋아야 될 시기야.
사랑은 남겨진 상처 사랑
폼이 가장 좋아야 돼. 어, 약간 현실적으로 얘기하자면 실음과가 그 일단 실음과 이런 좀 예체능과 특이 현역이 많이 없어요. 저부터도 재수했었고, 그리고 학교를 갔는데 오십 퍼센트가 현역이었고 나머지 한 이십 퍼센트가 나랑 동갑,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그 이상. 정말 하고 싶으면 부모님하고 좀 진지하게 얘기를 해서 차라리 그냥 재수를 해서 시험을 다시 준비하는 게 어떨까. 왜냐면 관련 없는 데를 다니면서 반수 준비라는 게 참 쉬운 게 아니고, 봐봐요. 내가 하루 종일 학원에만 서서 연습을 해도 갈까 말까. 그렇고 사실 고삼인데 이번 연도 사월부터 시작한 거는 늦은 게 맞긴 해요. 저도 고등학교 일 학년 중간인가 말인가 그때부터 시작했는데도 되게 좀 빨리 준비해야 된다, 조금 촉박하다, 약간 요런 느낌이었거든요. 준비할 때. 요 일 년, 이 년 정도 늦게 학교 가는 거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. 진짜 아무것도 아니니까 내가 정말 하고 싶으면 좀 진지하게 일 년, 이 년 좀 아예 진짜 냅다 박아볼 생각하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일단 어, 노래를 마저 들어볼게요.
달리 표현할 수 없어요.
아마 이분이 원하시는 학교에 들어가기는 어려울 거예요. 노래 듣기 진짜 좋고 편하지, 목소리도 좋고. 근데 입시는 너무 다른 얘기니까요. 제가 입시 봤을 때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경쟁률이 이백 대 일이다 그럼 낮다고 했어. 보통 평균 경쟁률이 막 삼, 사백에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백구십 대 일이야? 어? 왜 이렇게 지원을 안 했대? 진짜 이 정도였어요. 경쟁률이 너무, 너무 셌거든. 진짜 셌거든. 근데 거기서 노래를 단순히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첫 소절 듣자마자 교수님이 고개 탁 들고 어? 이 자식 봐라? 약간 이렇게 노래해야 되잖아. 근데 그런 느낌은 아니란 말이야.
내겐 언젠간 또 다른 추억이 되어버릴 것 같아.
일단 정말 그 직관적으로 피드백. 발성은 솔직히 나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엄청 좋다고는 못하겠는데 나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연습하면 발전 가능성 엄청 많아 보여. 근데 저는 디테일적인 거를 좀 많이 패고 싶은데 입시생의 악보와 가사지는 빈 곳이 보이면 안 된다. 빈 공간이 너무 많이 보여.
너라는
특히 입시생의 노래는 내가 한 소절 한 소절마다 뭘 어필하겠다는 목적성이 좀 뚜렷해야 돼. 노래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디테일을 좀 많이 챙겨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친구들은 비교 대상이 일반인이면 절대 안 돼. 무조건 원곡이랑 비볐을 때 내 노래를 들을 이유가 있어야 되는 정도로 연습을 해야, 그래야 입시장에서 거의 거기서 한 뭐 삼십 퍼센트 나올까 말까니까. 그리고 이 그 디테일, 입시생 악보와 가사진 빈 곳이 보이면 안 된다가 이게 모든 곳에 기교를 넣어라 막 이게 아니라 그만큼 세세하게 원곡을 카피해야 된다. 창작은 아니 모, 모방은 창작의 어머니 맞나? 창작이 모방의 어머니인가? 창작이 모 아무튼 창작은 모방의 어, 아무튼 그렇다. 어머니니까 어 아무튼 그러니까 <laughs> 카피를 먼저 하고 시작해야 돼. 무슨 노래가 됐든지. 그리고 이거는 정말 그냥 음악 준비하는 후배라고 생각하고 공연 많이 보러 다니고, 그러니까 그 상황이 안 된다. 유튜브로도 유튜브로라도 라이브 공연 많이 찾아보고, 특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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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컬 전공일수록 노래만 듣지 말고 연주곡 같은 거 많이 보고 앙상블 영상 많이 봐야 돼요. 진짜로. 합주가 어떻게 굴러가고 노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기본적인 거는 알고 시작해야 돼. 그 학교를 들어가면 노래는 진짜 잘하는데 이런 걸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화성학이나 기타 또는 건반 하나 메인 악기로 잡고 이거 계속 해야 되고, 시창청음 계속 해야 되고, 이런 거를 빠뜨리면 안 돼. 노래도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요런 다른 전공 친구들이 알고 있는 그런 기초 지식 같은 거 있잖아요. 기타 피아노 치는 친구들이 화성학 모를 리가 없잖아. 화성악기를 하는 친구들인데 다른 친구들은 요거를 할 줄 아는 상태로 학교에 들어오잖아. 그러면 그 친구들에 맞춰져서 수업이 진행돼? 그럼 나는 겨우 그 친구들, 그러니까 내 동기 친구들 수준에 맞추는데 시간을 허비해야 된다니까. 그러면 아쉽잖아요. 제가 진짜 뼈저리게 느꼈던 게 합주를 하잖아요. 다 같이 합주를 해. 보컬, 뭐 드럼, 뭐 기타, 건반, 뭐 이렇게 세션들 쫙 있고 합주를 하잖아. 얘네들끼리 말하는데 나는 못 알아들어. 어디 파트에서 코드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넘어가고 리듬을 어떻게 했다가 어떻게 하자 말하는데 나는 못 알아들어. 난 이게 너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거야. 나. 아니 왜 저들 대화에 내가 낄 수 없지? 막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막 그때부터 좀 더 악기 <laughs> 관련해서 좀 더 연습하고 막 이랬지. 그럼 아는 척. 아, 아 거기 아, 아 여기 여기 말하는 거 맞지? 막 이러면 아니 아니 거기 말고 막 이런 <laughs> 식으로 그리고 곡도 꼭 써보기. 갓 스물 되었을 때 그때만 쓸 수 있는 가사와 그때만 <laughs> 쓸 수 있는 멜로디와 그 감성 꼭 곡으로 간직하기. 나중에 할라 그러면 그 감성 안 나온다? 경험담은 아니고. 나이 먹고 돌아보면 오그라들고 흑역사일 것 같지? 나중에 곡 쓴다고 흑역사 아닐 것 같니? 어리고 흑역사인 게 훨씬 낫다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곡 써라. 지금이다. <laughs> 곡 많이 써봐라. 지금도 학원을 다니시나? 그건 모르겠지만 말이 굉장히 길어졌는데 입시생이라고 하니까 흥분해가지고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라고, 정말 저는 솔직히 다른 거 다 떠나서 노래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노래 학원 선생님 말만 잘 들으면 돼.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공연 많이 보고 그리고 영상 많이 보고, 저는 이걸 진짜 안 했어서 후회가 많이 됐는데 어, 화성학 같은 거 그래도 못해도 내 동기 친구들, 내 주변 같이 음악하는 친구들이랑 대화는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거 좀 더 신경 쓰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행복하시고요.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